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보다 또 거짓말을 하던데, 이 국민의힘은 거짓말이 전매특허인지, 뭐, 특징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국정협의체에 뭐, 복귀하라 그랬는데, 우리가 언제 탈퇴했습니까? 우리가 계속하고 있는데, 실무협의가 자신들의 추경거부로 진행이 안 되고 있는 판에, 왜그 얘기를 우리 야당이 불참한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합니까? 정치를 하려면 신뢰가 있어야 되고 신뢰의 가장 기본은 거짓말하지 않는 겁니다. 생각보다 빠른 속도로 글로벌 통상 전쟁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멕시코, 캐나다, 중국에 대한 관세를 확정했습니다. 해당 국가의 공장을 갖고 있는 우리 기업들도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국가적 위기 앞에 여야가 따로 있을 수 없습니다. 모두가 힘을 함께 모아야 되겠습니다. 우리 기업과 국익에 도움이 될수 있는 방안을 찾아야 합니다. 그래서 국회에 통상 특별 위원회를 만들어서 초당적으로 대비할 것을 제안합니다. 국민의 힘의 전향적 화답을 기대합니다. 위기 속에서 언제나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민주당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 불필요한 핑계를 대면서 빠져나가지 않기를 바랍니다. 추경에 대한 국민의 힘 의지가 진심이라면 즉시 국정협의체를 가동해서 추경 논의를 시작하기 바랍니다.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어제 국정협의체부터 복귀해서 추경을 논의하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일단 말씀의 취지에는 동의하고 환영합니다. 정책위 의장에게 들어봤더니, 그동안 국정협의체가 실무협의가 잘안된 이유는 국민의힘이 추경을 반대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안철수 국민의힘 의원께서도 어제 20조 원 규모로 추경을 신속하게 추진하자라고 했으니 더 이상 머뭇거릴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 국회 예산정책처도 예산 조기 집행만으로는 부족하다 하반기 경기 둔화가 우려되니까 추경 논의를 서둘러야 된다라고 제언했습니다. 지금은 비상경사태로 급락한 소비 심리와 멈춘 경제심장을 되살려야 할 때입니다. 국민의힘은 더 이상 말 바꾸기로 국민을 기만하지 말고 또 특히 없는 말 지원해서 자꾸 거짓말하지 말고 신속한 추경 편성에 적극 협조하기 바랍니다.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보다 또 거짓말을 하던데 이 국민의힘은 거짓말이 전매특허인지 특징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국정협의체에 뭐 복귀하라고 그랬는데, 우리가 언제 탈퇴했습니까? 우리가 계속하고 있는데, 실무협의가 자신들의 추경거부로 진행이 안 되고 있는 판에, 왜그 얘기를 우리 야당이 불참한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합니까? 정치를 하려면 신뢰가 있어야 되고, 신뢰의 가장 기본은 거짓말 하지 않는 겁니다. 앞으로는 좀, 국민의힘이 거짓말 할 때마다 거짓말에 번호를 매겨가지고 앞으로는 지적을 할 생각입니다. 그러지 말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